준영이 형.
많이 받아야 돼.
페이스 올려줘. 씨발 뭐해?
알았어.
파이팅 파이팅!
아, 이거 놓치지 마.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다시.
좋아. 뒤에 잘한다.
돌아 돌아 돌아. 리바 리바 리바. 됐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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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까비 까비.
다시 미리 위치 잘 잡고.
있어?
정훈이 오른쪽. 정훈이 받아야 돼. 받아야 돼. 형 가운데 오른쪽. 여기 여기.
버려 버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형 지금 좋아. 이렇게 계속 스위칭 해야 돼. 오케이? 아, 발 밑에 좀 줘봐. 너 가지고 있다 버리고 버리고 있다 버리고.
원래 오른발. 오른발 싹 났거든.
성호야 성호야.
성호야 여기 있어.
야, 유리야. 천천히. 유리. 유리야. 천천히 천천히. 뒤 하나 한다.
뭐야?
네?
뒤에 뒤에.
5분만 쉬었다가 안고 찍어줄 거 내가 갖다 줄게.
아, 상이야 쏘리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천천히 오셔도 돼요.
상이.
아.
정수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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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간다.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한 칸만 올려 한 칸만.
저 앞에 뒤에 가는 거.
나이스. 천천히.
쌓인다 우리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갔다. 아비. 오 조심.
괜찮으세요?
나머지 자리 나머지 자리.
상현이
하나 간다. 잡는 거 먼저.
안돼 준아 거기.
준아 기다려. 좋아 리기 가운데 가운데.
간다
길이 보이잖아. 한 대.
정문이 형 오른쪽.
아이고.
까비 까비.
형이 말하자마자.
태현이 자리 잡고. 자리. 태현아 좀 올려도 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올려 그냥 왕기.
그러니까요.
원래 뛰기 와야 돼. 원래 뛰기 와야 돼.
간다 간다.
원래 와야 돼.
다 막아줄게.
이거보다는 안 힘들잖아.
어.
뒤로 가자.
준현 준현.
뒤로 갔다. 때려.
오이.
나이스 나이스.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빨리 많이 해, 빨리 많이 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호흡 다 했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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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건 원영이 지켜주기만 하면 돼요. 가지 마세요.
호흡해.
호흡했어. 움직임 좀 해봐 정민아.
말해 괜찮아 말해. 원래 센터백만 가면 돼. 13 13 13. 좋아 지금 우리 미드 좋아. 야 움직여 그래 안 보여 길이.
정훈아 오른쪽.
야 우리 아웃 우리 아웃.
수비.
괜찮아? 맞아 원영이 형. 이거 맞아.
괜찮아? 뛸 수 있어?
찬야 저 물도 좀 옆으로 버려. 어디야? 왜? 괜찮아 우리야?
뛸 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갈게요.
형. 형 정이 앞으로 밀어. 간다 간다 간다.
Sorry sorry sorry.
빨리 빨리 이들 와. 간다 간다. 뛰어 뛰어 뛰어.
형규야.
형 혼자 혼자 혼자. 반대 반대. 마무리까지. 왼발. 아 good shot.
까비.
다 막을게 괜찮아 괜찮아. 수비 다 줘.
아 근이 헤딩으로 해줘.
오케이 오케이 헤딩한다.
아, 이거 야, 공 좀 찾아.
까비. 와우, 좋은데요, 형? 감사합니다. 아, 편하겠다.
아, 오른쪽이야. 성모야, 성모야, 여기 가운데만 지켜줘. 가운데. 우리 뒤봐, 우리 뒤봐, 우리 뒤봐.
아, 미리 쳤어야 되는데.
아!
확실하시네. <laughs> 확실하시네.
아, 우리 쏘리.
공차?
성모 오른쪽 잡아야 돼.
근데 못 찾아. 내가
안돼, 정민.
준엽이 나중에 그냥 넘어가서 가져오면 되겠는데.
자, 보면서.
호흡해, 호흡해.
지금 계속 위치 생각해야 돼, 우리 미들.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다 했어.
나이스. 아빠도 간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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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천천히, 천천히. 한 명, 한 명, 한 명. 차이 한 명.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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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
Go go go. 와, 나오세요. 원영, 원영.
우리야, 뭔가 하면 안 돼. 아, 준수야 붙어야지.
있다.
아이고.
Nice, nice.
다시 미들 자리 생각, 사람.
한번 좀 더.
원영 나이스.
한번 좀 더. 말해, 민수 말해. 성우 여기, 성우 여기.
가운데, 가운데.
앞에 나봐.
천천히, 천천히. 안 급해. Good.
성호.
아, 저 뒷빠지네.
해, 세워, 세워.
가봐, 가봐, 가봐.
가운데, 가운데.
어, 씨발.
Back, back, back. Back, 사람.
리비 성공 유지, 리비 성공 유지. 유지.
이거 한 명.
유지.
Good shot, good shot.
다시 사람 위치.
성모 다시 안쪽 안쪽.
세컨 세컨 세컨.
이게 됐어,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요, 기다려요.
세컨까지 가야 돼.
우리 뒤야, 우리 뒤야.
좋아, 좋아. 제발.
형 한 발 나가야 돼. 한 발 나가야 돼.
아, 천천히, 여유, 여유.
천천히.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쏘리, 정민 쏘리.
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병기 나온다. 미안하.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병기 good.
어.
Good.
번지 형 근데 가시면은 그거 강변북로 타고 가시. 몰라, 나 여기 안 와가지고 찍어봐야겠다. 어디? 아, 우리 집 지금
한 대도 있고. 어. 리바 저 떨고, 손 떨고 그래. 그래, 받아줘, 받아줘 이거. 좋아, 진 좋아.
마포 북성?
아, 좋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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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야, 우리야 라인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 가면 되지.
천천히, 천천히. 때려, 때려, 드립.
48번.
리콜, 리콜. 세컨 하면 뛰어야 되는데 이거는 멀었어, 미안.
마을버스 있나 애들?
볼, 볼, 볼.
여기요? 거기?
하나, 다시 위치.
이 시간에?
항상 없어요, 형.
10시에 있겠지 당연히.
됐어요.
없어?
아니 몰라, 안 보긴 했어.
그냥 일단 지르고 가.
나이스리.
버려야 돼, 괜찮아.
있겠지. 우리 사람 사는 동네인데.
정모 뒤에.
난 집에 가고.
사람들이 밤에도 돌아다녀.
뒤에 한 명씩, 뒤에 한 명씩.
못 준다.
저기 잡아.
리바 와, 리바 와. 가운데로, 리바 가운데로.
괜찮네, 그거.
차기 오른발, 차기 오른발.
주말 배차 간격 30분.
어이, good.
이거 왜?
뭐 시간은 안 뜨는데. 나 과거 시간 10시 11시까지.
돌아서 한대.
와, 10시 26분에 한 대 있는데?
그거 못하면 끝나.
그럼 11시 거 타면 그게 막차야.
준영, 준영, 준영.
어. 버스 두 대 있는데 한 대가
준열아 반대.
아, 나 있어.
어이.
준비, 준비.
컨트롤.
뒤다 뒤다.
바짝.
아.
오. 빠르다.
챙겨 있고.
아, 좋아.
뒤에. 안 되면 뒤에.
좋아.
나이스.
네.
준열이, 준열이.
헤이, 원영.
천천히, 천천히. 사람 많아. 우리도 움직여줘.
Good. 좋다, 가비. 뛴다, 뛴다, 차이. 차이 라인 잡아, 차이 라인 잡아. 차이 뒤에. 뛰자. 다시 사람 미드. 그렇지. 창이 라인 보고, 창이 라인 보고. 자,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돈 먹어, 돈 먹어야 돼. 맞춰, 맞춰. 자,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에이, 안 불었잖아, 에이.
플레이 플레이.
까비 까비. 성공 성공.
나가서 맞았다.
괜히 괜히 괜히.
나가 있어.
물러서 할게, 물러서. 태호 물러서.
원영이
경민이 보고 붙여도 돼. 경민이 보고 붙여도 돼.
아, 좋다, 그만 가, 가자.
아, 이거 모기가 안
야, 야, 왼발.
들어갔어?
리커버, 리커버.
아,
태원 땡겨 와, 태원 땡겨 와, 땡겨 와. 땡겨 와셔야 돼, 와셔야 돼.
동지! 동지!
있어, 있어. 가자.
뛸 수 있었는데 안 뛰었다.
차례.
전 진짜 잘 따다 줄 수 있겠는데?
진짜 발 아니야?
농담 아니에요. 농담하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전등이잖아.
저기 일어났어. 저기 발 저기 있어요.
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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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누구 전등이고.
아니 저기 이거 안 보이는 가게. 저기 진짜
서로
속인 사람밖에 없네 여기. 동생 가도 돼. 아니, 사진 찍어줄게요 그냥.
아니 전선에 가려서 그렇지.
네?
발.
전선이 그렇게 두꺼워요? 일어나면 보여요. 저기 있어.
아니잖아요.
진짜 타이밍 어떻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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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좀만 기다려.
이제 돌아야 돼.
저 이거 그냥 저
형이 말한 전등.
태원, 태원,
아비 립 천천히 와. 성우 걸어와 걸어와. 오케이, 립이 앞에 봐. 골 나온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오케이, good. Good.
정수 정수 쭉.
태현이 형 없으면 딸려가는 게 가운데 있으면 돼. 사람 사람 미드 살 사람.
성우 붙어줘.
성모야 뒤 와, 성모야 뒤 와. 여기 여기 태현 태현. 말해. 아, good.
버릴게.
자기 쪽 가까워.
막았어.
와, 좋은데? 아, 그럼 창이 커버, 창이 형 커버 돼.
아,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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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리. 창이.
잠깐 차이.
어이.
해.
자, 일단해 일단해.
일단 해, 일단 해. 끝까지.
까비 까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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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끝까지 좋아, 끝까지 좋아.
아, 태원 good.
온다 온다 바로.
태원 바짝, 태원 바짝.
뭘. 야, 뒤만 뒤만 뒤만. 야, 우리 발.
되냐?
컷. 나이스. 프리 프리. 준혁 준혁 갔다 와도 돼? 아니다 아니다.
해봐 해봐.
상대볼이야 상대볼. 준혁 상대볼이야.
상대 거 상대 거. 이동만 해, 올려 힘들게 이동만 해.
더 벌려 정수.
성모 오른쪽 가. 미드 사람. 저 님이 왼쪽 한 명 있고.
정민이 움직여야 돼. 정민아.
여기 딸려가, 왼쪽 괜찮아. 우리 딸려가야 돼.
창이 한 번 더.
좀 더 빨리 말해줘야 돼 이거 다. 이러면 못 돼. 커버가 안 돼.
아이고.
창이 뛰는 거.
우리 커버 go, 오케이. 뒤에 뒤에.
조금만 더 내려오셔.
나고 내가 가운데. 내가 가운데야, 내가 가운데야.
목자 목자.
안돼 안돼 안돼. 타임 타임 타임. 괜찮아 괜찮아?
그죠?
아파. 꺾였냐?
아니 아니 그냥 밟혔어 밟혔어.
다행이네 그나마.
죄송합니다.
밟힌 거지? 아, 오케이 다행이다.
아, 졸라 아파.
하스피로?
아, 이거 쏘뽕 아니야?
끝나고?
씨. 교체 필요, 교체.
교체?
교체해달래.
교체 교체 교체.
우풀백 정문해 정문.
당장.
아, 졸라 아파.
교체 하시죠.
저 주면 돼요?
강의 잘.
키 자신이 없는데. 아, 그렇죠.
웃겨줘.
들어왔어? 뭐 꿀팁 드리겠습니다.
나 졸라.
괜찮아, 창이. 물.
더 돌아가 임마.
야, 창희야 더 들어가.
야, 나머지 지켜, 나머지 지켜.
확실해 애들도. 오씨.
아, 준혁 컷.
준영이 형 오다 사고 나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진짜?
그러네.
급해서 또 화장실 가셨네.
차 빠진 거 아니야? 저 옷이 족같던데.
와, 그 밤길이라 위험하겠다.
창희 나와. 아직도 아파? 오우.
간다, 붙는다.
아, 왔다 왔다.
와, 지금 뭐 빨리 먹는데?
아이스크림이야? 아, 개부럽다.
와, 이씨.
창이 부상. 창이 밟혀서 아프대.
아, 폴라포네. 빠비콘. 현지 얼마나 멀어?
진영아, 진영아.
<laughs> 어이구야. 읍내 나갔네, 읍내. 방금 밟혔어.
밟혔어.
뭐 뛰어?
얼얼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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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 정말.
가운데로 가운데.
됐다. 아이.
아, 나이스.
마무리 good. 그냥 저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 완전 다른 미드필더네.
정훈이?
원영이 형이.
그래, 내 거네.
팀.
지금 신발이 뜨거워.
동현군.
더 더워서 그래.
아, 밟힌 데가 뜨겁다.
아. <laughs> 애들 거 삼각대 망가져 막 갔네.
서서히 먹어, 서서히.
더 위에서 찍어.
태훈 good, 태훈 good.
더 위에서 찍어야 좋을 것 같아.
왼발, 태훈 왼발.
그래서 중심을 못.
이 정도를 찍어야지. 너무 낮게 찍었다 여태까지.
아, 오늘 뭐 먹지 가서?
진짜 기가 막힌 거 하나 추천해드려.
뭐?
족발.
나 아직 느낌 지렸다, 근데.
어?
빠른 또 진짜.
족발에 막국수.
진짜 곱돌이탕이야.
아, 형 족발에 막국수.
곱돌이탕 어떻게
거기 막걸리.
빨리 막국수를 어떻게 혼자 먹어?
왜 못 먹어?
야, 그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나 지금 6kg 뺐어.
못 뺐네?
어, <laughs> 개 많이 뺐어 지금.
역시 창이 또 술안주 막 신청 안 하네.
근데 형 족발에 막국수 진짜 지릴 것 같아요. 맛있겠다. 오늘 매장에서 시켜 먹을까?
나 가면서 생각해봐야 돼.
응.
오늘 본가 가서 자야 돼.
형, 본가 어딘데요? 어느 연대 본가요?
본가는
강남.
숨 쉴 수 없는 시간에 한 번도 널 안고.
그러면 건이 형이랑 친구하면 근처 사는
와.
상빈이 형. 형 어디 살아요?
이현동이 어디?
없어요.
아, 그 문정. 문정성.
어?
수서
어.
근처에?
수서에서 한참 건너면 여기야.
뭐야, 탄천도시.
가락시장 수서 이런.
아, 맞아.
아, 지랑 뭐?
여기 겨우 개빡세게 했는데?
3호선만 30 정도 지금.
여기 개빡세던데 여기.
오늘 준영이 형이 데려다 준다. 됐다. 어.
그 사람, 그 사람, 왼쪽 그 사람.
프리, 프리, 프리.
도전?
야, 지린다.
욕이야?
네거티브.
잘 됐어.
정말 창이 방금 말투가 욕이었는데 그냥.
아, 네거티브죠.
<laughs>
좋다, 좋다.
오?
어우, 오, 아프겠다.
부딪혔는데.
어. <laughs> 왜 부딪히면 아플 것 같아. 무서워.
아이.
나이스.
아까 립이 무릎으로 얼굴 맞던데 그냥 일어나던데 그냥.
원래 테토남은 그런 거에 안 쓰러져. 저 같은 개 상남자만 발발펴야 쓰러져.
창이 태투남이야?
저요. 테토 고릴라.
아, 넘어졌는데 그냥 무릎으로 찍어버리던데.
지금 좋아. 사람 위치 계속 보면서 왼쪽 비고.
올.
뒤에도 만나. 좋아. 다시 위치, 다시 위치. 안 드리고. 이동, 이동.
의리, 의리, 의리!
이동.
아이스 4쿼터가 나왔어?
아, 2쿼터 남았어.
형 이제 못 뛰어?
아니?
<laughs>
아니.
20분인 거 딱 알고 지금까지 바로.
아, 발이야.
많이 아파?
전 내일 아침에 아플 때 오늘은 안 아프고.
어, 언제 잘하고 자라.
우리 집에 얼음 없는데.
그래서 사고 가. 오늘 편의점에서 얼음 사고
돌얼음 사가 돌얼음.
그, 똑똑하다.
거기에 잭 다니엘 하나 산 다음에.
가는데 나.
어?
똑똑하다.
사고 자.
너 학사지?
뭔 학사예요, 전문대인데. What?
전문 학사도 학사.
전문학사 이러고 있네.
<laughs>
이거는 맥인 거 아니야?
왜인 거예요, 형?
이건
저도,
그냥 숟가락 저기 창문 밖으로 밀어버려.
저도 전문 학사예요.
전학?
와, 전문대도 되나?
나 여기
방금 5마리였는데.
거의.
아니 애들이 이렇게 형 또라이지? 힘들어서 그런가?
저 다친 거 보고 마음이 치근해졌네.
나 아까 미친 세이브 하나 했잖아.
그러니까.
봤지?
지리다. 되나? 아, 까비.
눈 떠보니까 너가 들어가 있었고.